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자, 우리 오늘 뭐 할 거지요?
트리 꾸밀 거야.
맞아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니까 우리가 트리를, 트리를 당연히 꾸며야 되겠지.
아!
자, 우리 우리 오늘 여기 트리 재료가 있으니까 오, 큰 별 보여줘.
어, 우와, 엄마.
큰 별. 사랑아, 저기 우선 달아. 지금 달아도 되겠다. 그럼 얘들아, 우리 여기 있는 거 너희 하나씩 꺼내서 넣어봐.
응.
바로 걸어주세요.
색깔 테마에 맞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자, 색깔도 생각하면서 얘들아 예쁘게 놔봐. 이따가 무슨 색깔 하면 예쁠지.
이것 봐봐요. 진짜 예뻐요.
예뻐?
엄마 우리 봐봐. 너무 한두 개 달지 마. 한두 개 달면 좀 별로야.
골고루 해줘야지.
와. 나 보여줘봐.
우와, 조심.
와 너무 예쁘다.
큰 거.
과연 이것 봐. 이것 봐봐요.
조심해야 돼. 안 깨지게 얘들아.
이거 너무 예쁘다.
사랑아, 사랑이 좀 높은데 봐봐. 하늘이 안다. 빨간색이랑 하얀색이랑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예쁘게 놔주세요. 야, 우리 맞다. 근데 라이트를 먼저 하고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가? 여기서 엄마가 라이트를 걸자. 이게 라이트인데 지금 키지 않게 잘 왔으니까 천천히 엄마가 할게. 기다려봐.
별이 뭐야? 이거 제가 만든 것들인데 이렇게 신기한 거.
아니 만지면 안 돼. 만지지 마. 만지면 지금 다 엉켜. 응.
하트. 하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
Yes, one, one, one.
토끼와 하트. 이거를 제가 만들었어요.
자, 엄마 이거를 하나씩 달아볼게. 사랑 밑에 좀 잡아줘.
맞네. 따라와?
따라와. 들고 따라와.
아니 기차야?
빙글빙글 돌아. 사랑이가 하면서 예쁘게 정리하면서 와.
아니 어 잠깐 좀만 쉬자.
아, 어제 머리가 핑핑 돌아요.
핑 돌아요.
핑핑. 오, 하늘이 잘하고 있어. 아주 우리 나눠서 일을 잘하고 있어. 하늘아, 이쪽이 근데 좀 비었어.
넌 봐봐.
즐거워요.
반했지?
어.
멋있는 것 같은데? 너희가 멀리서 봐봐, 어떤지. 오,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뭐, 뭐, 에이, 한 번에 전등직 하려 그랬는데. 별 되게 이쁘다, 그치?
이거 왜 안 펴?
켜줄게. 켜볼게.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이거 별도 켜야지. 별.
왜 킨 거 안 했어?
별 너가 오픈을 했잖아.
아, 그래?
응. 너 이거 틀고 자면 안 돼?
어.
이거 틀고 자고 싶어?
너무 예쁘다.
밤에 잘 때 키고 자면 안 돼. 그 다음에 우리 뭔가 자기가 그렇게 으스스 안 하게.
아, 으스스 안 하게?
응, 그래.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거 잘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올려도 이쁘다. 와, 누나가 올리니까 더 이쁘다 하늘아 이렇게. 올려.
이 네모칸에 한 개씩 넣자. 네모칸에 한 개. 이건 네모칸이 네 개는 두 개.
이쁜데. 오. 자, 트리 만드는 거 어땠어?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
창근절.
마음에 들어?
아.
우리 너네 산타 할아버지를 위한 쿠키와 편지를 또 쓰기로 했잖아. 그럼 좀 이따 또 만나요.
자, 애들아, 우리 이제 이어서 쿠키를 만들 거야.
응.
그래서 쿠키를 우리 어떻게 만들지 엄마가 준비해 왔거든? 한번 박스를 열어보세요.
우와.
우와. 자, 하나씩 꺼내봐. 자, 앞에다가 예쁘게 놔주세요.
핑.
음, 너희가 하고 싶은 모양으로 꾸미면 돼.
어 이거 모양이 다 달라.
자, 이렇게. 오, 하늘 잘한다. 오, 테두리.
나는 이렇게.
나름 예쁘게 하고 있어. 사랑이도 그렇게 맞아. 색칠해봐. 그렇게 해서 사랑 이쁘다. 사랑아.
아, 파란색을 섞어서 보라색을 만들어서
어, 진짜 보라색이다. 사랑 하늘아, 누나 색깔 만들어서 새로운 색깔을 만들고 있어. 그 아이디어 좋네.
해가지고
어, 누나 귀엽다.
어, 어떻게 붙였어?
하얀색으로 붙이면 돼. 하늘아, 사랑아, 알려줘.
하나 티도 안 나.
하늘이야.
이런 거 있잖아요. 봐. 이거를 이렇게 풀이다 생각하고 펼쳐줘. 따라.
살짝 드, 어, 조심히 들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으아, 하늘 너무 많어. 살짝 뿌려야지. 이렇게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유나는 아무리 너가 sprinkle을 좋아한다고 해도 너가 먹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맛있어?
뭔가 생각나.
다 먹겠네. 우리 강아지들. 아, 너네 그만 빨아먹어. 자꾸 왜 그걸 빨아먹어. 윤사랑 너 그거 다 빨아먹어서 얘 다음에 못 쓰겠다. 침 다 묻어서. 누나는 다 먹으면서 한다. 누나 지금 입이 파란 초록 파란색 파란 색깔이야. 어.
머리 이거 뭐?
야.
이거 머리로 하는 거야.
다 흘러 넘치잖아. 뭐야. 괴물이 넘치는 것 같아. 아, 하늘이는 선물을 주면 안 되겠군요. 그럴 것 같아.
아, 누나도.
아, 이쁜 걸 줘야지.
근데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 우와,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 얘들아,
어?
어?
너네 얼른 산타 할아버지한테 카드 써야지.
아!
예!
카드 얼른 예쁘게 써봐.
아,
엄마, 근데 이거 어때? 저에게 포스와와 <laughs> 포스와를 주세요. 왜냐면요, 제가 착한 일을 어 1월에서 12월 동안 많이 착한 일을 했습니다.
응. 착한 일을 뭐 했는지 적어야 된다니까, 자세히.
저는 친절하게 말하고 인사도 잘했어요.
나도 누나랑 똑같이.
아니야, 안 되지.
그럼
그거는 할아버지가 다 확인해. 거짓말하면 안 돼. 내가 잘했던 일을 곰곰이 잘 생각해와.
근데 산타 한국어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알지. 다 전, 전 세계 언어를 다 알 수 있어.
영어
영어도 하고 한국말도 하고 중국어도 하고 일본말도 하고 다 해.
많이
진짜로?
응.
엄마 이거 봐 예쁘게 잘 꾸몄어.
잘 꾸몄어.
산타에게 다른 못 알아?
근데 산타 할아버지인데 너네 산타에게 그렇게 써도 돼? 산타 산타 할아버지라고 해야 되지 않 존댓말 해야 되지 않을까? 산타 할아버지께 이렇게 공손하게 써야지 할아버지가 기분이 좋지 않으실까? 야 산타 나 선물 좀 줘. 그럼 기분 안 좋지 않을까? 자 엄마가 너희가 만든 쿠키를 주겠습니다. 자, 너희가 할아버지 드리겠다고 만든 쿠키니까 이렇게 짜잔. 뭐 드리고 싶은지 너희가 골라야지. 뭐 두 개씩 골라봐.
아, 두 개 해야 돼?
너 아깝지 지금?
내, 내 거는 안 돼.
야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시는데 지금 쿠키가 아까워? 그러면 제일 예쁜 거 하나 골라줘봐.
밑에.
사랑이는 그거? 하늘이는?
하늘이도 고민 중이야.
골라보세요. 이쁘지 않아 하늘아?
난 이거.
그거 할래? 그래 그래.
캔디케이크.
어, 캔디 케인. 자 얘들아 이제 카드를 거기 올려놔줘. 꽂아줘 이렇게.
어디 리본 안 해올까?
어 리본 안에 넣어도 돼. 이 우유랑 쿠키를 거기 밑에다 예쁘게 놔주세요. 이거 제사상 아니지? <laughs> 일어나서 너희가 이제 자 소원 한번 들고 기도해야지 거기서. 소원. 아니 그건 제사상이고 소원을 빌으라고.
내 열다섯.
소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꼭 와주세요. 그렇게 다 했어?
했다.
다 했어 유나늘? 자 그러면 우리 크리스마스 때 진짜 할아버지가 오나 안 오나 한번 기대해보자. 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
메리 크리스마스!